우리는 이 강의에서 계속 테스트 주도 개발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스트 주도 개발 역시 다른 도구들과 마찬가지로 모든 경우에 다 적합한 도구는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주 잘 동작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해가 되는 환경에서 이 환경을 적절하게 제어하지 못한 채로 무리하게 테스트 주도 개발을 시도를 했다가 실패하고 이 테스트 주도 개발 자체에 어떤 결함이 있는 걸로 오해하게 그렇게 결론이 나는, 슬픈 결론이 나는 경우도 저는 많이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TDD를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TDD가 적합하지 않는 상황, 환경에 대해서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silver bullet은 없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한 가지 완벽한 해결책은 없어요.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많은 프로그래머들은 도구의 법칙에 좀 잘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에게 익숙한, 내가 잘하는 어떤 도구, 기술, 이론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은 문제들에 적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좀 강박적으로 시도하는 경향이 있죠. 프로그래머들이 경계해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TDD, 테스트 주도 개발 역시 굉장히 매력적인 도구이기 때문에 이 테스트 주도 개발을 한번 배우고 빠져서 이 TDD가 나에게 주는 어떤 이점들을 많이 느끼고 나면은 처음에는 모든 환경에 TDD를 적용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욕구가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TDD 역시 잘 듣지 않는 상황이 있어요. 그럴 때 억지로 무리하게 TDD를 적용하다가는 오히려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프로그래머들이 마주하는 상황이 제시하는 목표가 항상 명확하고 안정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조직이나 비즈니스, 프로젝트가 계속 많이 성장을 해왔다면은, 이미 좀 커졌다면은 이런 안정적이고 명확한 목표가 주어질 가능성이 점점 좀 커지긴 하겠지만 항상 그렇진 않고, 특히나 작은 소규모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큰 회사 내에서도 새로 만들어진 작은 조직 혹은 작은 신규 비즈니스를 다룬다든지 이런 환경에서는 목표가 좀 약간 모호하고 불명확한 상태에서 일을 시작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테스트 주도 개발은 테스트를 먼저 작성하는 것이 우리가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나서 그 목표에 다다랐는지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코드를 늘려가는 것이 테스트 주도 개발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테스트 작성 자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인가, 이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프로그래머가 직접 목표를 찾아내야 된다면은, 그러니까 안정적인 프로젝트, 안정적인 비즈니스에서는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협력하는 다른 직군의 동료들이 이런 목표를 찾아내서 프로그래머에게 명확한 목표를 제시해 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닌 경우에는 프로그래머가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스킬들을 사용해서 이 목표를 명확하게 찾아내는 데에 노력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라면은 TDD를 통해서 혹은 단위 테스팅을 통해서 뭔가 내가 할 일을 미리 검증하는 코드를 먼저 작성하는 것은 굉장히 비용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 프로그래머들 그리고 우리가 다루는 시스템이 처한 환경이 다루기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루는 시스템 중에 시스템의 하위 요소들 중에 어떤 하위 요소는 그 하위 요소의 의존성, dependency가 불안해서, 어떤 이유에서건 불안해서 동일한 입력에 대한 출력이 예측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단위 테스트는 결과가 결정적이어야 되는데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system under test가 의존하는 의존성이 안정적이지 않다면은 우리가 작성한 단위 테스트는 결정적이기 힘들겠죠. 그리고 또 어떤 의존성들은 동작이 굉장히 느릴 수 있어요. 한번 요청을 처리하는데 수초에서 수분까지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위 테스트는 빠를수록 좋아요. 단위 테스트 실행이 느려지면 느려질수록 프로그래머는 단위 테스트를 작성하거나 실행하는데 조금 심리적 장벽을 느끼게 돼요. 그렇다고 해서 지난번 세션에서 알아봤던 테스트 대역을 사용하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테스트 대역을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는 있지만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테스트 대역을 사용한다는 것은 전에 우리가 논의를 했듯이 우리 테스트 코드에 가정들이 들어간다는 것인데 이 가정이 줄이면 줄일수록 좋죠.
테스트 대역 수를 줄인다던가 아니면은 이 테스트 대역이 구현해야 되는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단순하다든지. 근데 우리의 바람대로 이렇게 할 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테스트 대역을 도입함으로써 가정을 너무 키워서 테스트는 통과를 하지만 실제 운영 환경에서는 우리 운영 코드가 오작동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시스템을 만들 때 밑바닥부터 처음부터 우리가 코드를 쌓아 나간다면은 TDD를 적용하는 것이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거대하게 존재하는 code base 위에서 새로운 코드를 늘려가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TDD 적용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우린 지난 세션에서 코드 적응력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코드 적응력이 높을수록 단위 테스트 하기 쉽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코드 적응력이 낮을수록 단위 테스트 하기 어렵다는 것도 같이 느껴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code base의 코드 적응력이 낮은 상황이라면은 무리하게 TDD를 적용하는 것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위 테스트 작성 비용이 너무 높아져서 TDD를 적용하는 비용 대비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미 적응력이 낮은 코드 기반의 적응력을 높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자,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refactoring을 해봤죠. 여러 번 해봤습니다. 그렇게 refactoring을 과감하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동화된 테스트들이 검증해주기 때문에 과감하게 설계를 바꿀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적응력 낮은 code base는 자동화된 테스트도 당연히 없죠. 없으니까 코드 적응력을 높이겠다고 섣불리 설계를 변경하다가는 지금 이미 서비스되고 있는 기능들의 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프로젝트의 수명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림을 통해서 한번 따져보죠. 이전에도 한번 그려봤던 그래프인데요. X축이 시간, Y축은 기능 하나를 개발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TDD를 하지 않았을 때, TDD를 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했었죠. 우리는 TDD를 적용했을 때 비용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시점이 이 영역과 이 영역의 너비가 같아지는 이 시점부터는 TDD를 적용했을 때 더 이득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프로젝트가 이 시점에 종료된다면 어떨까요? TDD를 적용하지 않는 것이 TDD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용이 저렴하겠죠. 훨씬 더 빨리 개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TDD를 사용했을 때의 이 직선, 이 Y절편은 우리 팀의 TDD 역량 혹은 지원받을 수 있는 TDD 도구들, 이런 것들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프로젝트를 수행하더라도 팀의 TDD 역량 그리고 플랫폼 생태계가 제공해주는 TDD와 testing과 관련된 도구들의 성숙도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절편이 이동함에 따라서 이 두 시점, 이 시점이 계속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교차점이 달라질 테니까, 이 TDD를 하지 않았을 때와 비교해 교차점이 달라질 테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우리가 시스템을 개발할 때 TDD를 적용하는 것이 좋은지 그렇지 않은지 잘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이번 세션에서 테스트 주도 개발이 효율적이지 않은 몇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TDD를 추진하기보다는 좀 더 효과적이고 실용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션에서는 인터페이스와 테스트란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